동화 작가가 되고 싶어하는 청소년 음란물 관리를 하는 공무원이 성인 웹소설을 써야 되는 상황이
뜻밖의 재능을 발견하면서 새로운 꿈을 찾아나가는
보면 볼수록 웃음이 새어나오는 유쾌한
발칙한
귀여운 코미디 영화입니다. 작가로서의 발칙한 면모와 동화 작가로서의 소녀 같은 면모와 공무원으로서의 책임감 있는 면모, 순수하고 아주 발칙한 담비를 맡았습니다.
순발력도 좋으신 것 같고 뭐 애드립 나왔었을 때도 참 재밌게
내가 코미디적으로 보여드리지 못했던 모습들을 보여드릴 수 있겠다라는 마음으로 도전을 해봤던
다재다능 박지현이라는 배우랑 같이 작품을 할 수 있었던 건 큰 행운인 것 같고,
웹소설로 진출할 수 있는데 도움을 주는 정성,
마스크를 되게 좋아하고 최시원 배우랑 같이 만들어가는 걸 좋아해서
현장에서 리허설 많이 하면서 이제 만들어내는 거죠.
아, 나 부끄러워. 나 부끄러워 지금.
제가 어떤 걸 해도 모든 걸 받아줄 준비가 돼 있으셨고 제가 아이디어를 낼 때마다 아, 좋아, 오케이, 해보자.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나름대로는 어른이라는 황 대표 역할을 맡았고요. 이것도 엄연한 문학이야, 문학!
생각도 열려있고 좀 멋진 아저씨.
애드립의 마스터이신 성동일 선배님 신 하나하나가 너무 값지고
보통 컷을 하고 다시 가는데 선배님은 그 씬을 더 재밌게 만들어내시는 기술이 정말 뛰어나신 분이셔가지고
배우가 준비해온 거에 대해서 굉장히 존중해주시고 믿어주시고 코믹적인 부분을 굉장히 잘 캐치하시고
감독님이 되게 쿨해요.
협상을 또 잘하시는 분이시니까
배우들에게 기회를 많이 주시는구나.
그게 믿음이 갔죠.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가볍게 즐겁게 보실 수 있는 영화예요.
뭐 육포와 맥주 한잔 하시면서 그게 딱 적절한.
발칙하면서 섹시한 코미디를 찾고 계신다면 극장에서 만날게요.